전통 밥상 이보은 쌤의 두 번째 요리.
네.
자, 어떤 겁니까?
제가 아까 황태를 조금 남겨놨었어요.
네.
자, 지금부터 이 남겨놓은 100g을 가지고 초간단 황태 초무침을 만들 건데요. 황태는요, 한 5cm 정도로 잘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이렇게. 자, 그리고 난 다음엔 요 비법은 저만 알고 있던 건데 제가 필살기.
필살기.
네. 분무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분무기 나오나요?
안에 액체가 들어있는데 뭐예요?
생수 한 컵, 맛술 5큰술이 들어있습니다. 이걸로 밑간을 합니다.
아, 그래요?
아니, 선생님, 아까 황개장 할 때는 황태를 잠깐 물에 담갔다가 뺐잖아요.
네.
근데 지금은 이 분무기를 쓰시는 이유가 뭘까요?
지금 제가 하는 게 뭐였죠?
초무침.
초무침이요.
초무침이죠.
네.
초무침은 물에다가 담갔다가 빼잖아요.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러면 수분을 계속 빨아먹어요.
절대 안 돼.
그래서 시간이 흐를수록 식감이 굉장히 부슬부슬해지면서 무침으로 먹기에는 맛이 없어져요.
네.
그러니까 양념이 자꾸 씻긴다는 얘기예요.
네네.
그래서 황태 초무침 할 때는 맛술을 넣은 생수를 분무기통에 넣고 뿌려서 살짝 수분감만 주는 거예요. 밑간이니까 간 맞춤이 돼야 되잖아요.
그렇죠.
진간장 한 큰술을 훌훌훌 뿌려주세요.
그러니까 이제 맛술이 약간 밑간 역할도 해주면서 비린내도 잡아주고.
잡내도 그렇죠.
예.
연육도 살짝 식혀주고.
이 방법이 또 있구나.
아니, 저는 황태채를 분무기를 이용해서 물만 뿌릴 줄 알았어요.
네.
근데 아예 맛술 넣어가지고 밑간까지 해버리니까 저도 하나 배우고 갑니다.
네.
그 다음에는 이제 오이를 손질할 차례인데요. 요 물에 한번 헹군 다음에 소금을 딱 손에다 쥐고 이렇게 비벼가면서 오이와 가시, 그다음에 가시 곁에 붙어있는 이물질까지 완벽하게 닦아주시면 껍질까지 완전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됩니다.
네네.
이렇게 준비를 해주세요. 앞뒤에 꼭지 부분을 자르는데요. 이렇게 임박하게 잘라주시고요. 반 갈라요. 이 오이 씨가 너무 많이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기껏 수분감을 저렇게 알맞게 줬는데 오이에서 나오는 수분감 때문에 초무침에 간이 씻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씨는 조금 벗겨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됐으면 오이를 이제 써는데요.
네.
오이와 황태가 크기가 비슷하기 때문에요. 훨씬 더 식감이 좋아요.
아, 소리 너무 좋다.
오이 넣고 소금 한 2분의 1 큰술 정도, 물엿 7큰술을 넣고.
네.
물엿?
그럼 물이 너무 많이 생기지 않아요?
아니에요. 그다음에 요거는 2배 식초입니다.
2배 식초.
3큰술을 넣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버무리세요. 소금에만 살짝 절여져 있으면 맛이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염침, 당침, 초침을 같이 해주는 거예요.
아하.
자, 딱 30분 정도만 절임을 할게요.
네네.
네.
근데 말이죠, 쌤.
네,
설탕 말고 물엿을 쓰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설탕도 있는데.
있습니다.
예.
설탕보다는 물엿이요, 삼투압이 훨씬 더 잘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 물엿을 넣게 되면 물기를 훨씬 더 빠르게 빠지게 하니까 오래 절임하지 않고
야, 진짜.
네.
한 20분만 절여도 충분하게 새콤달콤 간도 적절하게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진짜 무슨 과학 실험 같아.
아하.
예.
그죠?
진짜로.
자, 30분을 절였더니 오이가 이렇게 야들야들해졌어요. 자, 그래서 요거 면보나 배보자기 있으시면 짜세요.
또 짜요.
근데 너무 비틀어 짜지 마시고요.
아유, 저 짜서 먹으면 맛.
약간 조물조물하게 짜세요. 그래야 아주 아작아작아작 소리가 나요.
오독오독한 식감을 위해서 지금 마저 있는 수분도 다 빼주는 거예요.
그쵸, 그쵸, 그쵸.
오.
자, 이제 준비된 볼에다가요, 양념장을 먼저 만드는데, 우리 대부분 이제 어머님들이 이런 그냥 양념 넣고 바로 버무리잖아요.
네.
네.
그러면 어느 군데는 고춧가루가 좀 많이 들어있고 어느 군데는 약간 좀 간장이 많이 있고 그래요. 그래서 저는 그냥 무칠 볼에다가 한꺼번에 만들게요.
그렇죠.
일단 고춧가루 3큰술 먼저 들어가고요.
세 큰술.
다진 마늘 1큰술, 다진 파 2큰술, 고추장 3큰술만 넣어주세요. 아까 물엿이 들어갔지만 오이즙에 다 씻겼어요.
다 식혔죠?
그쵸? 그래서
네.
맞아요. 네.
단맛을 좀 줘야 돼요.
네.
물엿 3큰술을 넣을게요.
아, 물엿 들어가는구나.
참기름 1큰술 정도만 넣을게요. 잘 섞어주세요.
아, 저 양념은 진짜 맛있겠다. 끝이에요. 그냥 버무리면 끝이에요.
네, 바로 버무리기만 하면 돼요. 버무릴게요.
아.
버물버물.
이야.
아.
아, 먹어보고 싶다.
아, 군침 돈다.
연자쌤 마음이 제발 바뀌었으면 좋겠어. 아.
이렇게 조물조물 묻혀주세요.
오.
오, 같이 곁들여 먹을 게 냉면 말고 또 뭐가 있을까요?
아유, 명태 초무침이랑 곁들여 먹을 거 많죠. 라면 삶아서 찬물에 헹군 다음에 요거 무침 요렇게 놓고
네.
아.
아.
참기름 2방울 떨어뜨리고 상추 조금 뜯어서 조물조물
하하하.
아.
무쳐 잡수세요.
이왕이면 달걀 푼 라면 위에 딱 얹어 놓으면
아유, 그렇죠. 더 좋죠.
아.
자, 이제 마지막으로 깻가루,
깨.
따로.
넣어줘야죠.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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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루.
통깨.
와,
손깨.
아.
고소하겠다.
그리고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 나는 정말 새콤하게 먹고 싶어요, 우리 지미 씨처럼 하는 분들은 이렇게
네.
식초.
무칠 때 2배 식초 1큰술 정도 더 넣으시는 게 좋아요.
전 넣을래요.
네.
저도 넣겠습니다.
네.
예.
자, 이제 요 황태 무침 푸짐하게 한번 담아볼게요.
네. 야, 정말 간단하게 빠른 시간에
저거야.
정말 뚝딱이네.
뚝딱 완성했습니다.
아, 진짜 밥도둑일 것 같아.
너무 먹어보고 싶네요, 지금 빨리. 저 초무침은 정말.
아, 진짜. 아우.
아, 보은쌤 선택하기
너무 맛있겠죠?
네.
잘했어요.
자, 이게 밥도둑이지 뭐가 밥도둑이겠습니까? 육수 없이 단 5개의 재료를 넣어 만든 시원한 황개장. 부드럽고 새콤한 황태 초무침까지 전통 밥상이 완성이 됐습니다.